자, 이제부터 이제 그 괴똥어미의 부정적 목격담이 나올 거예요. 산에 가서 제사하기, 절에 가서 불공드리기. 대꾸 누가? 대꾸는 알겠죠? 누가? 음, 음. 너네 유교사회에서 불교 억압한 거 알지, 얘들아? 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산에 가서 제사하고 막 절에 가서 불공 드리고 돈 다 쓰는 거야. 불효부재, 불효부재가 뭐래요? 효도도 안 하고 어른 공경도 안 해. 누가? 괴똥어미년이. 불효부재로 제사를 지낸들, 그러니까 효도도 안 하고 어른 공경도 안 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지낸들 귀신인들 도와줄까? 안 도와준다. 괴똥어미 안 도와준다 이거야. 그렇게 싸가지 없는 마음으로 하니까. 설의법. 악병, 악한 disease, 중병, 중한 disease, 이질걸, 이질 아까 세균성 장염이라 그랬잖아. 열거, 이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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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며 라인 맞추지? 응. 구창이며, 뭐 구창은 막 뭐 피부병이야. 이질알턴 시아버지, 초상한덜 상관하랴, 상관 안 한다. 시아버지가 세균성 장염 걸려서 피똥 싸다가 뒤진 거야. 근데도 초상이 나도 괴똥어미년은 상, 신경 안 쓴다고. 설의법이야. 나쁜 년이라니까. 저의 심사 그러하니 니년 괴똥어미 니년 심사가 마음이 그러니 서방인들 온전할까? 서방도 온전할 리가 없다. 아들 죽고 우는 말이 아기 딸이 마저 죽고, 어머 어머 이거 어떡하니? 괴똥어미가 지금 벌 받고 있는 거야. 아들도 죽고 괴똥어미 아들도 죽고. 이 화자가 아니야. 괴똥어미에 벌 받는 거예요. 아들 죽고 우는 말이 아기 딸이 마저 죽어. 아휴, 딸내미도 죽었어. 애기인데. 세간이 탕진하니 그지 된 거죠? 노복인들 있을 소인가? 대답해. 없다. 노복이 뭐야? 종, 어, 하인. 하인도 없다고. 괴똥어미가 제사 음식 차릴 적에 정성이 없이 하였으니 정성도 없어. 앙화가 어찌 없을 소인가? 앙화 니네 얼굴? 재앙? 그럼 재앙이 어찌 없겠는가? 있다. 셋째 아들은 반신불수. 얘네 어떡하니? 얘 어떡하니? <laughs> 아, 이게 너무 벌받는데? 문전의 옥담. 괴똥어미네 집 앞에 아주 좋은 논, 큰 농장이 물난리에 하천이 되고 시냇물이 된 거야. <laughs> 안팎 기와 수백 간이 불 붙어서 밭이 되고 다 불난 거야. 절단나네. 태산같이 쌓인 정곡 누구 물건이 됐단 말인가?
태산같이 쌓인 전곡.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거죠. 과장법. 태산같이 쌓였던 쌀들, 그 누구 물건이 됐단 말인가. 다 없어졌다. 참혹하다. 괴똥어미. 야, 떴다. 괴똥어미 세모! 자, 여러분이 괴똥어미를 뭐라 그럴래요, 그러면? 괴똥어미는 부도덕한 아녀자죠. 경계의 대상이고요. 그죠? 네. 우리 딸 이런 년 되면 안 돼. 그리고 우리 딸 시집가서 개똥어미년처럼 살면 안 돼. 그럼 이년처럼 이렇게 천벌받아. 이런 얘기야. 이게 복선화음이라니까. 권선이야. 참혹하다. 그러니까 화자가 보기에도 개똥어미에 대한 목격담이잖아. 개똥, 화자가 봐도 개똥어미 참혹해, 참혹하다 이거야. 단독 일실뿐이로다. 혼자 남았다고. 일간 움집 얻어드니 한 칸에 움막집을 얻어 들어간 거야. 집 다 불탔다니까. 기한을 견딜 수 없가? 견딜 수 없다. 괴똥어미가 기가 배고픔, 한은 그치, 추위, 배고픔과 추위를 견디겠냐? 견딜 수 없다. 자, 다 떨어진 삼백치마를 이웃집에서 얻어 입고, 얻어 입고 그지네 그지. 뒤축도 없는 헌 집신을 짝을 모아 얻어 신고, 얻어 입고 얻어 신고 대꾸 그지꼴. 앞집에 가서 밥을 빌고 뒷집에 가서 된장 빌리고 대꾸 그지야 그지. 완전히 걸식하는 거야. 초요기를 겨우 하고, 그러니까 유리걸식, 유리걸식하고 있는 거야, 괴똥어미가 지금. 이런 신세가 된 거야. 왜? 아녀자로서 똑바로 행동 안 했으니까 벌받았다 이거지, 지금 화자 입장에서는. 초요기를 겨우 하고, 첫 번째 요기, 밥 먹는 거 겨우 하고, 불도 못 대는 차가운 움막집에, 이건 입 돌아가. 헌 거적을 뒤집어 쓰고 밥을 겨우 세어서 새벽바람 찬바람에 이 집 가며 저 집 가며 다리 절뚝거리고, 곰배팔에, 곰배팔은 팔병신이야. 팔이 이렇게 굽어서 안 펴지는 거. 히히 소리 요란. <laughs> 미쳤어. 거의 미친 거지. 다리도 쩔룩거리고 팔도 막 이렇게 돼 있고, 어? 그러니까 뭐 괴똥어미가 정상이겠어요? 이게 추운 데서 자는데. 히히 소리 요란하다. 불효악행하던 죄로 앙화를 받았으니 누가? 괴똥어미. 그렇죠. 효도 안 하고 나쁜 짓 하던 죄로 재앙을 받은 것이다. 천벌이다 이거야. 복선화음 동그란 별표.
뭐래? 밑에 있잖아. 복선화음 제목이라니까. 권선징악이야. 복선화음이라는 것을 이를 보면 분명하다. 착한 사람은 복 받고 나쁜 사람은 벌 받는다. 따라 따라 요네 따라 시집살이 조심해라. 요거 봐. 이 따라 따라 요네 따라 에이에이비에이인데요. 그거보다 딸이 실질적 청자예요. 이게 딸에게 주는 교훈이라니까. 음. 시집살이 조심하라. 자, 여기 명령형 어미. 그래서 이게 교훈적이라니까요. 딸에게. 이해가죠? 어미행실 본을 받아. 어미행실 동그라미 쳐. 어미행실이 화자야. 네, 자기 자기 이거 이거 잘하네. 어, 시집살이 잘하네. 본을 받아. 그러니까 나는 내 행실은 본을 받고 괴똥어미 조쇼묘는 경계 하나. 오케이? 괴똥어미 세모 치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우리는 마지막 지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지문에 그 그렇게 크게 어려운 게 없어서 길게 하진 않을 거예요. 마지막 지문 십육 페이지를 펴주세요. 일단 핵심 정리부터 좀 하고요. 이거 쉬워요. 거들 때. 할머니는 착하고 손주 새끼는 쌍놈의 새끼죠. 옛날에는 아줌마나 할머니들한테 뭐 수원댁, 분당댁, 어, 분당댁 이상하다. <laughs> 댁자 붙였잖아요. 그죠? 자, 일단 핵심 정리 써드릴 테니까 필기하세요. 연작소설이에요. 여러 개가 같이 묶여있는 거죠. 굉장히 리얼하게 잘 쓴 작품이고요.
자, 여기 손자 새끼 이름이 용복이죠? 예. 용복이라는 손주놈. 뭐 쌍놈의 새끼고. 어? 이 할머니가 모든 걸 희생, 아, 진짜. 이 할머니 되게 가난해요. 정부 지원금 받거든요. 그거 맨날 뺏어가잖아, 이 개. 그러니까 얘 비판한 거예요. 알겠죠? 이 노인 빈곤 문제는 지금 뭐 심각한 거니까, 그죠? 아, 손자에게 모든 것을 희생하는 버들댁의 숭고한 사랑이 더 빛나죠. 이런 놈 때문에. 이런 악한 놈, 이 싸가지 없는 놈 때문에 이 버들댁의 선행은 더 빛나는 그런 단순한 소설이에요. 그래서 쌤이 얘는 다 읽거나 그러지도 않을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사십오 번 보세요. 사십오 번에 보기 갑니다. 이 작품은 빈곤, 고립된 생활 환경, 젊은이의 무관심으로 인한 노인계층의 소외된 삶. 자, 노인계층의 소외된 삶의 반락, 피부치에 대한 조건 없는 희생과 내리사랑, 그것도 바르시고요. 다 주제예요. 피부치잖아, 손주니까. 그것도 자기 아들놈이, 버들댁의 아들놈이 버들댁한테 집어 던지고 갔어, 자기 새끼라고. 그리고 나타나지도 않아. 그러니까 버들댁 정말 불쌍한 거죠. 아들도 개망나니, 손주도 개망나니, 부전, 자전, 아유, 돌아가. 어?
특히 쇠약한 몸과 경제적 궁핍 속에서도 손자를 삶의 희망으로 여기는 인물을 통해, 그게 버들댁이에요. 근데 이 새끼 희망 없는 새끼예요. 그래도 그렇게 생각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노인계층이 직면한 삶의 문제에 대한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다. 노인계층이 직면한 삶의 문제 탁 거주세요. 이게 노인 문제예요. 우리 대한민국 사회 심각해질 겁니다. 자, 여러분 지문 맨 앞에 보세요. 지문 맨 앞부분. 자, 이 A 부분은 잠깐 봐드릴게요. 자, 버들댁은 들판과 바다를 왼쪽에 끼고 걸었다. 상상해봐. 들판에는 겨울 보리들이 파랬다. 아직 안 익은 거야. 문장 짧죠? 바다에는 부연 먼지 같은 안개가 덮여 있었다. 우중충한 안개가 그녀의 마음속에도 끼어 있었다. 우중충한 안개 발라. 누구의 심리예요? 그렇죠. 이 우중충한 안개는 버들댁의 암담한 심리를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자연물입니다. 한숨을 쉬었다. 간결체예요. 이게 더 슬퍼 원래 이러면. 이 자식은 언제나 철이 들어. 용복이 용복이 손주놈. 제 앞가림을 하고 살려는가. 죽기 전에 그놈 당당하게 사는 모습 보는 것이 소망인데 좀처럼 기미가 잘 보이지 않았다. 그 암담한 생각을 하자 다리가 팍팍해졌다. 다리 아프다고 후유 우, 하고 한숨을 쉬었다. 이날 용복 새끼는, 용복이 세모쳐 망나니에요. 이 새끼 망나니, 개망나니, 개망나니. 망나니가 예전에 그 죄인들 목 베는 놈들 알죠? 머리 막 헤쳐 풀고 막 칼에다가 물 쫙 막 뿌리고 막 그 지랄 막 댄싱 추고 그 개망나니라고 그래. 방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춥구만 불 쪼까 떼지. 전라도 방언. <laughs> 방언 생동감. 춥구만 불 쪼까 떼지. 이런 거야 이 새끼. 하고 보일러의 센서를 오른편으로 틀 수 있는 데까지 틀어. 이 쌍놈의 새끼 가난한 집에서 보일러를 막 거의 끝까지 틀면 어떡해. 화살표가 마지막 단계인 연소계가 나왔다. 이 새끼는 안 아껴. 버들댁은 아끼고 아끼는데 용복이 이 새끼는 안 아껴. 죽여버려야 돼. 자, 이 문단의 마지막 줄 보세요. 용복은 그녀에게 있어서 삶의 허기를 충족시켜주는 보물이었다. 보물 발로 은유법. 보물이 삶의 희망이지.
이런 새끼를 에휴 희망으로 생각하는 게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 다음 삼 문단 늦둥이 아들 하나가 가로 열어 그 달라 끝까지 그 아비가 용복이었다까지 가로 닫아. 그 아이가 용복이었다까지. 거기 요약적 진술이라고 써. 그 긴 시간에 벌어진 일이잖아, 그지? 아들나무 새끼가 용복이 갖다 맡기고 도망간 거야. 자, 삼 문단 갑니다. 한데 용복도 제 아비의 길을 가고 있어. 근데 용복이 새끼도 지 아비의 길을 가고 있대. 제 아비의 길을 못 쳐야 돼. 세모. 개망나니. 쭉 내려가. 이 새끼 거짓말도 잘해. 기역에서 위로 하나 둘 셋 네 줄 올라가 봐. 너 왜 싸우고 다녀? 막 이러니까 용복은 장차 국가대표 선수가 되려고 도장에서 운동 연습을 한다고 했다. 거짓말이죠. 국가대표가 <laughs> 국가대표라니까 국가대표는 뭐예요? 국가대표가 못하는 것이라냐? 이? 버들땡 무식해. 목불식정이야. 못 배웠어. 일자 무식이야. 그래도 이런 여자가 어딨어. 이런 할머니가. 무식하긴 해. 목불식정? 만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야. 처음 들어? 그럼 그럼. 니들이 뭐 금메달만 몇 개 따면은 이? 가만히 앉아 편히 처먹고 사는 것이지. 응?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쳐 때려야 돼, 용복. 버들댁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호다 하고 말했다. 그것은 새각시 시절에 꼬부랑 시할머니가 쓰던 말이었다. 호다가 기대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생각은 되지만, 그러니까 희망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더러운 소망으로 기대하면 <laughs> 맞잖아. 이 새끼 희망은 없지만 그래도 더럽지만 희망을 좀 가져야 될 때 호다 라고 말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뒤에 뭐 돈 빌리러 가고 그런데 별로 중요한 게 없고요. 자, 문제 갑니다. 사십삼 번. 일 번이 답이었죠? 거기는 A 부분은 간결체도 나올 수 있고요. 안개가 포인트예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사십사 번. 기역이 틀렸죠? 확신한 적 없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 다음 사십오 번. 네, 오 번을 보면 오 번이 답이잖아요. 광주 양반이 모아놓은 돈을 딸에게 다 보냈어요. 맞아요. 왜? 딸이 아프잖아. 딸 수술 받으라고. 수술을 하지 못한다고 광주 양반이 수술을 하는 게 아니에요. 광주 양반의 딸내미가 수술 받는 거예요. 알겠죠? 너무 쉬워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모의고사, 십일월 모의고사 강의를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열심히 잘 듣고 필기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기말고사에 들어갈 확률들이 꽤 많아요. 꽤 많으니까 철두철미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건강들 정말 조심하시고 여기까지입니다.